아, 이 새끼! 야, 니 꺼져! 야! 운전하지 마! 나와! 나와! 알았어, 내릴게. <laughs> 이 새끼 맞지? 저기 있는데. 야, 원섭이가 왼쪽으로 뛰고 병영이가 그 오른쪽 졸라 쏴줘. 그 총으로. AR로. 말 졸라 안 듣네? 쟤 개피야. AR로 쏘라고. 와, 클라스. 이거 졌다. 아! 아, 까비! 올라왔다. 개피? 한 마리 기절. 병령아.
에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알아, 알아. 뭐? 기절. 야, 이 새끼! 야, 니 꺼져! 야! 운전하지 마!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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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왼쪽에 있는데, 너? 원서봐? 나 뒤에 있는데. 야, 이거 준영아 빨리 와야 돼, 니가. 내가 어그 끌게. 내가 어그 끌었어, 어그로 끌었어. 원서 거기 있어. 아니, 아니야! 야, 왜? 아니, 왜?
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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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한 마리 킬?
나! 아, 이 새끼.
나이스.
버려, 저 새끼.
야, 개새끼야, 빨리.
아, 야야야야야! <laughs> 이 새끼. 깝쳐.
내려 내려.
이제 왜?
알았어, 내릴게. <laughs> 남자다이.
뭐 어디서도 총을 맞았을까?
저 언덕 있다.
너 들어가.
어, 앞으로 가. 그냥 왼쪽 편. 뭐야? 진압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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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라. 너네 뚝배기 언제든지 날아간다. 뭐야? 뭐야?
쳤다 이거.
뭐야, 뭔데? 뭐야?
프라이팬 살인마.
거봐, 내가 뚝배기 조심하랬잖아.
프라이팬 맞아.
쏜다. 나 쏜다. 쏜댔다. 야, 원서봐. 여기다 내가 뿌려놨어. 지가 걸렸어, 병신 새끼. 남자답게 싸워, 이 개새끼. <laughs> 야, 이 새끼. 후라이팬 주먹으로 쳤어, 이 새끼. 엎드려! 거봐. <laughs> 야, 잠깐만. 잠깐, 운전자 병용이야?
빠꼼 아니야?
아니야.
아니 아니야. 병룡이야.
아, 병용아. 아, 솔직히 양심껏 진짜 죽이지 말자. 아니야, 왜 일로 가? 밀타 저 끝자락 갈 거라니까? 어디 가? 아, 야, 씨.
킬.
떡상.
거기 사수해야 돼. 그 창고 먹을 것 같은데? 절대 대놓고. 저 새끼 저 킬. 약간 소리 나는 데 쪽 잘 봐야 된다 너. 에, 오지마, 오지마. 그쪽 사수해. 쟤네 양각이야. 뭐야 쟤네. 뒤치당했는데 쟤네? 저 존만 말 있었네? 얘 개떡상 있잖아.
거기 한 명, 여기 두 명 같은 두 명. 거기 한 명,
킬. 뭐야 창고 두 마리야 뭐야.
창고 두 마리.
사려 그냥 무조건 사려.
창고에서 못 나오게 해줬어.
야 사려봐. 니 기절하면 안돼. 야 붙었다 뒤쪽. 뭐야 멀리 있는 애 잡은 거야?
아, 여기 뒤에 있는.
1층에 있어 1층. 그러면 1층에 있어. 돌았다 일로와. 이 새끼 숨어있는 것 같아. 저 차 뒤, 오케이. 일로 와, 일로와.
개피, 개피, 피 얼마 안 남았어.